안녕하세요, 홍준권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아파트 한 채 값 정도인 구억 원 정도로 단독 상가주택 소유하시고 매월 월세 수익을 볼 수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 아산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의 불당동 카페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의 동종 물건 매매가보다 일억 원 이상 저렴하게 급매합니다. 본건은 대지 팔십 평, 건물 백십이 평의 삼 층짜리 단독주택으로 일 층에 상가 일 개 호실과 이 층과 삼 층에 건물 사 개 호실, 투베이 사 개 호실이며 옥탑에 이십오 평형 정도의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옥탑의 주인 세대 입주하시고 일 층을 직영 매장으로 활용하시고 이, 삼 층의 월세 수익으로 안정적인 보유와 유지가 확실한 상가주택임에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물건의 개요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천삼백구십 번지고요. 카페거리 삼 층짜리 단독주택으로 대지면적은 팔십 평이고 건물 면적은 백십이 점 오 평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오십구 퍼센트와 용적률 백사십 퍼센트로 건축되었으며 건축된 지는 오 년 된 건물로 관리가 아주 잘 된 깔끔한 물건입니다. 매매가는 구억 육천입니다. 절충 불가이고요. 본건의 일 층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커피 전문 카페로 영업 중이며 매장의 전면과 후면에 넓은 데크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며 어떠한 업종이라도 넓은 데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본 매물의 덤이 되겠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 원룸 사 개호, 투베이 사 개호 등 총 팔 개 호실로 월세 임대 중입니다. 옥탑은 전용 이십오 평형 정도의 주인 세대로 큰 방 둘, 거실, 주방, 욕실 등으로 증축되어 있고 상가를 직영하시면서 건물 관리를 같이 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 층은 현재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팔십만 원이고요. 이 층과 삼 층의 원룸은 각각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이고, 투베이는 각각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옥탑 주인 세대에 입주하시고 일, 이, 삼 층 전부를 월세로 임대하신다면 보증금 일억 원 정도에 월세 사백팔십만 원 정도의 월세 수익을 예상합니다. 매매가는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주변의 주택 평균 시세인 최저 십일억에서 최고 십이억 오천 정도의 매매가보다 일억 이상을 하향 조정된 물건이기에 매매가 절충이 불가합니다. 본건은 홍준권 부동산과 전속 중개계약된 물건으로 공동 중개도 환영합니다. 이상으로 천안시 불당동 단독 상가주택에 대한 매매 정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격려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